실로 이번 한국전, 중국에서의 인기는 어마어마했는데요. 태극전사들이 선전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손흥민과 이강인은 실로 K-팝 아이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기를 증명이라도 하듯 이번 한국전 경기 4만여 장을 발매 1시간 만에 매진시켜버렸는데요. 그만큼 중국은 이번 경기에 대해 한국을 이길 수도 있다는 이변을 기대라도 한 게 분명한 듯 싶었습니다. 경기장에 들어선 한국 선수들을 상대로 야유를 퍼붓던 중국 관중들. 하지만 그것이 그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의 전부였습니다. 전반 11분 손흥민이 나섰는데요. 황희찬이 얻은 페널티킥의 키커로 나선 손흥민이 골을 넣었습니다. 야유를 퍼붓던 중국의 4만 관중들은 일순간 조용해지며 할 말을 잃었는데요. 곧이어 전반 45분 이강인이 올린 크로스를 손흥민이 정확한 헤딩으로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냈고 야유를 보내던 것도 잠시 일부 중국 팬은 감탄을 하며 탄성을 내뱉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희망을 끈을 놓지 못한 것일까요? 화이팅을 외치며 중국 국가대표팀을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부터 살벌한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만 전반 11분 이미 전반 페널티킥을 기점으로 승기는 한국에게 기울었습니다. 이에 대해 소음 매체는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그들은 대논란, 심판의 한국 페널티킥 오심으로 인한 손흥민 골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하였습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개막 9분 만에 중대한 오심으로 손흥민에게 한 골을 먹혔으며 뒤이어 후반 65분경 우레이 선수가 사이드로 패스하는 과정에서 한국 선수의 얼굴을 맞추는 일이 벌어졌다. 의도적인 킥이 아니었음에도 카타르 국적의 심판은 그대로 옐로카드를 선언했다. 결국 반복된 오심으로 한국과의 경기에서 0대3으로 지게 되었다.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 VAR이 없다는 점에서 중국 대표팀이 너무나도 큰 손해를 봤다 며 안타까워하는 어처구니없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중국 매체 즈보바는 손흥민의 인터뷰를 트집잡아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들은 손흥민은 중국팀을 상대로 숨도 쉬지 못하게 만들겠다는 인터뷰를 했다 전하며 이는 매우 무례한 처사라는 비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구독자 217만 명을 보유한 중국의 인기 인플루언서 마드큥은 망나니 카타르 심판이 대한축구협회와 모종의 관계로 이 같은 일이 벌어졌다 며 카타르 축구협회와 대한축구협회 사이에 모종의 관계가 있다며 중국 네티즌들을 선동하기도 했는데요. 한편 이런 중국 언론 매체들의 반응은 별개로 더욱 심각한 일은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중국 관중들이 레이저를 들고 한국 선수를 향해 무차별 공격을 퍼부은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기기는 했습니다만 시야의 방해를 받아 정확한 패스를 하기 어려웠으며 심할 경우 실명까지 이어질 만한 중대 사안이었기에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었죠. 이에 대해 풍츠지보는 이강인을 향한 레이저 공격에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이강인 선수가 레이저 공격을 받고 있는 장면을 캡처해 게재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한 중국 네티즌은 레이저 공격은 축구와 관계없이 처벌될 만한 중요한 사안이다 며 사태의 심각성을 꼬집기도 했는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중국 언론 매체들은 한국 매체 레이저 플러스 소림 축구로 무장했지만 처참히 패배한 중국팀이라는 기사를 게재했다며 중국 인민들을 향해 분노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경기가 끝난 직후 이강인을 향해 인터뷰가 이어졌는데요. 레이저 공격에 대한 소감이 어떻냐는 중국 기자의 질문에 그는 의외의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이번 경기에 대해 함께 뭉쳐 더 좋은 결과가 나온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레이저 공격이 발생할 줄은 몰랐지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는 한국 팬들의 많은 지지를 받았으며 이번 경기는 그들이 응원해준 덕분입니다. 한국 축구 팬들을 향해 무한한 감사 인사를 보냈습니다. 한편 주목할 만한 사실은 경기장 내 한국 축구팬들을 향한 무차별적인 비난 역시 경기 도중 진행되었다는 것인데요.
这几个 女孩真的有勇气。
실제로 손흥민의 팬으로 추정되는 한 중국인은 토트넘의 유니폼을 착용하였고 이에 중국 축구팬들은 그를 향해 야유를 퍼부으며 그를 경기장에서 쫓아내라는 소동이 일기도 했는데요. 태극기를 향해 비난을 퍼붓습니다. 해당 남성은 곧 퇴출되고 말았는데요. 경기가 끝난 직후 공안은 해당 토트넘 팬을 안전하게 인도하는 한편 성난 군중들을 달래기 위한 것인지 토트넘 유니폼은 벗겨져 강제로 불태워졌습니다.
이에 대해 한 중국 네티즌은 맞아 죽지 않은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이거 중국인들 소양이 상당히 높은 편이네 라며 비꼬는 말투로 그들의 행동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그 나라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과 한국의 현격한 실력 차이는 도저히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었는데요. 경기가 끝난 직후 중국 축구팬의 반응은 씁쓸한 표정으로 인터뷰를 이어나가기도 했습니다.
我是觉得这场比赛很爽，就在于
很爽，0比3。
既看了孙哥的表演，又觉得国足其实踢的还挺不错的，就还挺我还挺满意的，就在自己能力基础之上，已经发挥的很不错。
尽力了，尽力。
对，就是现在大家已经逐渐认清我们跟日本或者韩国的区别。
和韩国对，就是跟他们其实是不配跟他们比。
특히 중국의 소후 뉴스는 기적은 없었다. 홈경기 0대3 대패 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들은 한국은 볼점유율 66%로 경기 내내 중국팀을 끌고 다녔으며 유효 슈팅은 12대 2로 압도적인 점수차를 기록했다 안타까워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더해 강호 한국에게 패배한 일은 놀라운 일이 아니며 태국을 상대로 승점 3점이라도 얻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한국전에서 이변이 일어나길 상당히 고대한 것으로 비춰집니다. 홈팀의 이점을 살려 한국 축구팬들에게 야유를 보내는가 하면 레이저 공격으로 선수들의 시야를 방해하면서까지 말이죠. 하지만 태극 전사들의 눈엔 그저 귀여운 청소년 국가대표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90분 내내 숨도 못 쉬게 뒤통수 터져가며 버텼지만 결과는 역시나였습니다. 덕분에 구독자 7만에 도달했습니다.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다음 목표는 구독자 10만 명인데 도달할 수 있을지 확신은 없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채널 운영진의 입가에 미소가 번질 것 같습니다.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